내란 수괴, 괴물, 윤석열을 보유한 국민의힘 행태가 갈수록 가관입니다. 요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의 행동을 보면서 저들을 국회의원으로 뽑아준 유권자들의 생각은 뭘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유권자들이야 당원 1호 윤석열이가 내란을 일으킬 줄도 몰랐고 또 국민의힘이 그 내란을 옹호할 줄도 몰랐다, 이렇게 항변하고 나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집권 여당 의원이 대통령이 계엄을 하고 내란을 일으켜도 옹호하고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의 체포를 막겠다고 관저 앞까지 나서는 어이없는 일을 벌이기도 한 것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입니다. 지금 몇몇 국회의원들의 모습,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의 모습을 보면 윤석열과 저들이 뭐가 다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권성동 원내대표, 참 대단한 사람이죠. 지난 8일에 내란 특검 그리고 김건희 특검법 이와 관련해서 김상욱 의원에게 탈당해라. 김상욱 의원이 찬성을 했다는 이유로 원내대표랍시고 가서 탈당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예지 의원에게도 부결이라는 당론에 따르라, 이렇게 압박 겸 협박을 한 겁니다. 내란 특검도 싫다, 김건희 특검도 싫다, 아무것도 안 하겠다. 우리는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이만 옹호하면 된다는 생각을 국민의힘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란 특검을 반대하는 이유는 있겠죠. 이 내란 특검이 작동을 하게 되면 윤석열은 사형을 언도받게 될 것이고, 여기에 동조한 장관, 국무위원들, 그리고 국회의원들, 군인이야 말할 것도 없고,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내란으로 처벌을 받게 되니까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가장 무서운 법이 내란 특검법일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반대를 하고 보자, 이런 심사인 것 같은데 이거 막는다고 막아지는 게 아닙니다. 김건희 특검법 역시 온몸으로 막고 있죠. 김건희 특검법으로 인해서 특검이 시작이 되면 곧바로 국민의힘 붕괴로 이어지게 됩니다. 명태균과 관련된 사건만으로도 국민의힘은 존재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권성동의 망동은 일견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어차피 망하는 거니까 미친 칼춤이라도 쳐보고 망하겠다 하는 권성동의 생각일 것이다, 이런 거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매우 뻔뻔한 행동입니다. 오직 내란 수괴 윤석열을 옹호하고 지키겠다는 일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를 지켜봤자 언제까지 지키겠습니까? 그건 끝까지 지킬 수 없습니다.
하긴 뭐 이 관저 앞까지 쫓아간 걸 보면, 쫓아가서 체포를 막겠다 뭐 이런 걸 보면 함께 내란 동조, 내란 옹호 당이니까 나중에 죽어도 같이 죽겠다, 이런 것을 보인 점에서는 윤석열은 참 행복하겠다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는 약과예요, 약과. 어제 엄청난 일이 국회 소통관에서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에는 김민전이라는 교수 출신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이분은 또 정치학 박사이기도 합니다. 물론 비례대표죠. 최근에는 전광훈이가 주도하는 집회에 나가서 지금 윤석열을 체포하라, 탄핵에 찬성하고 윤석열을 체포하라, 이런 사람들은 모두 다 중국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정말 헛웃음을 자아낸 국민의힘 국회의원입니다. 이 김민전이가 윤석열 체포 반대 집회를 벌이고 있는 반공청년단, 백골단, 정말 이 백골단의 기자회견을 주선했습니다. 그것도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하도록 판을 깔아준 겁니다. 정치 깡패 백골단이 다시 부활하는 것을 김민전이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할 수 있도록 주선을 한 겁니다. 이 정치 깡패들은 윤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서 노력을 다할 것이다 라고 기자회견에서 밝혔습니다. 헌정 질서 수호를 위해 노력을 다한다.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헌법을 무시하고 다 짓밟아버린 자가 누군데 이제 와서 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서 나섰다? 이것들이 바로 정신병자인 겁니다. 누가 헌법을 유린했습니까? 윤석열이가 유린했습니다. 민주당이 유린했습니까? 국민들이 유린했습니까? 윤석열과 그를 따르는 추종 세력들이 헌정 질서를 무너뜨린 겁니다. 그리고 헌법을 헌신짝처럼 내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 자를 지키겠다는 게 백골단, 반공 청년단이랍니다. 어제 하루 난리가 났죠. 특히 백골단, 이거 정치 깡패 아닙니까? 백골단한테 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백골단은 유래를 찾아보면 이승만 정부 때 만들어진 겁니다. 폭력단체죠. 국회를 포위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그러면서 국회를 무력화해온 단체입니다. 이승만 정권 때 만들어졌다. 그리고 80년, 90년대 민주화 운동을 하는 인사들을 두들겨 패고 체포하고 했던 무지막지한 조직입니다. 물론 경찰 조직이죠. 전두환 노태우가 다시 부활시켜 놓은 경찰 조직입니다. 이들은 사복 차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복경찰이라고도 불렀는데 하얀 헬멧을 쓰고 시위대 쪽으로 진격을 해서 사정없이 두들겨 팼기 때문에 이들을 백골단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일반 시민들, 시위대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죠. 군사정권 시절 1991년 명지대 강경대 열사를 쇠파이프로 살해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박창수 한진중공업 노조위원장 시신을 탈취했습니다. 그것도 영안실 벽을 깨부수고 시신을 탈취한 폭력경찰단입니다. 이들은 정치 깡패 집단입니다. 그런데 이런 백골단이 2025년도에 정식으로 다시 부활을 하게 된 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김민전에 의해서, 국민의힘 국회의원에 의해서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뭐 헌정 질서를 뭐 하겠다, 이따위 개소리를 하게 된 겁니다. 백골단을 누가 운영했습니까? 반공청년단이 운영했습니다. 이들도 반공청년단이 백골단을 운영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승만 당시에도 반공청년단이 백골단을 운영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1960년에 3.15 부정선거를 획책하면서 전국의 폭력 조직을 규합해서 만든 선거전위대가 바로 또 반공청년단입니다. 반공청년단이 한 행동은 너무너무 악행들이 많아서 모두 다 열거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서북청년단, 이게 반공청년단이죠. 이들은 제주도에서 선량한 제주도민 3만 명을 대학살을 하는 이런 무지막지한 존재들입니다. 이건 개새끼도 아니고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2025년 이 대명천지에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반공청년단 산하 백골단을 운영한다고 발표를 하고 그것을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주선하는 이런 정말 하늘이 무너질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김민전 때문에 일어났다. 김민전이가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다. 이런 자가 국민의힘 국회의원입니다. 다들 수준이 극우 수준입니다. 정치 깡패를 내세워서 윤석열을 막아보겠다는 국민의힘의 얄팍한 의도가 그대로 보인 것입니다. 엄연한 공권력이 있는데도 그 공권력을 무력화시키려는 정치 깡패 집단을 김민전이라는 자가 국회로 끌어들인 것이죠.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라고 있는 자, 지금 뭐 대통령 직위 정지됐지만 윤석열이라는 이자는 지 살겠다고 경호처의 직원들을 사지로 내몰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방사 군인들, 일반 의무복무 사병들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그 사병들 중에 한 명의 어머니가 어제 JTBC에 인터뷰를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정말 그 피 끓는, 애 끓는 엄마의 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잘 키워서 군대 보내놨더니 내란 수괴를 지키는 일을 하다가 저 아들이 다치면 어떡하나, 나 귀하게 키운 아들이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왜 내란 수괴를 지키는데 우리의 젊은 청년, 수방사, 군인이 희생을 해야 합니까? 또 젊은이들이 방공청년단, 백골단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윤석열이를 지키겠다고 나서야 됩니까? 1950년대 이승만을 지키는 정치 깡패였고 8, 90년대 백골단이라는 정치 깡패 집단이 2025년도에 대명천지에 부활을 하는 이 대한민국의 기괴한 현상, 이것을 어떻게 봐야 합니까? 이승만 정권 때 그 극악무도했던 백골단이 부활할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는 아직 입장 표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백골단과 똑같은 극우정당이니까 그런 정치 깡패들과 궤를 같이 하기 때문에 입을 열지 않는 것입니다. 정치 깡패에 포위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국민의힘 자체가 정치 깡패 집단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건의의 힘으로 이름이 바뀌었다가 내란의 힘으로 바뀌었다가 이제 백골단의 힘으로 이름을 바꿔야 합니다. 대통령이라는 자가 내란을 일으키니까 이 대명천지에 이승만을 추종했던 이 정치 깡패 무리들이 같은 이름으로 비슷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국회에 나타나는 참으로 해괴망측한 나라가 돼버린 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윤석열이에 의해서, 그리고 국민의힘에 의해서 해괴망측한 대한민국으로 전락해버렸다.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정치 깡패라는 말 참 오랜만에 들어보지 않습니까? 문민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정치 깡패는 사실상 없어졌죠. 그런데 지금 또다시 부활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런 정치 깡패 조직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처벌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도 친일파가 망동을 일삼는 이유는 해방 이후에 친일파들을 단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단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니까 정치 깡패, 백골단이라는 이름이 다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정말 미쳐 돌아가는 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이 완전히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이에 의해서 미쳐 돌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 미쳐 돌아가고 있는 것을 바로 잡기 위한 정말 그 키세스 시위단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영하 17도 18도가 오르내리는 곳에서 윤석열 체포, 윤석열을 체포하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스스로 걸어 나가야죠. 내란을 일으킨 내란 수괴가 자기 졸개들은 모두 다 잡혀서 지금 자수서 쓰고 있잖아요. 자수서. 그러면서 눈물 질질 흘리면서 윤석열이가 시켜서 그랬어요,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데 내란 수괴는 아직도 경호원들을 앞세워서 나는 죄가 없다 이러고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백골단한테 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이승만 시절이야 뭐 저희는 저는 안 살아봤으니까 모르지만 80년 90년대 시위를 하면 그때 당시에 대학생 치고 또 직장인 치고 시위 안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민주화 운동을 다 했죠. 그때 백골단이 나타나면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사실. 그들은 정말 무지막지하게 곤봉으로 사람을 두드려 패고 죽이고 짓밟고 하는 것은 뭐 일상이었으니까. 그들한테 피해를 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은 어제 백골단이 국회에서 부활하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치를 떨었겠습니까? 나치가 끝난 후에 지금까지도 나치식 인사만 해도 처벌받는 게 세계적 추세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5.18 민주화 운동을 폄훼하고 백골단이 부활하고 반공청년단이 부활하는 그런 더러운 나라가 돼버린 겁니다. 이승만을 추종하고 전두환 노태우를 추종했던 전두환 노태우의 앞잡이 백골단이라는 이름을 버젓이 쓰고 있는 현실, 참으로 비참합니다. 더 비참한 것은 이런 이름을 써도 아무 처벌도 받지 않고 오히려 극우 정치인들이 이들을 국회로 끌어들여서 판을 깔아주고 있다. 이것이 가장 슬픈 일입니다. 너무너무 비참한 것이죠. 김민전이한테 말합니다. 김민전아, 잠이나 자라 너는 그냥. 어? 그래서 잠민전이잖아 어차피. 잠민전. 네이버 검색 쳐봐. 잠민전 치면 김민전이 사진밖에 안 나와. 잠이나 좀 자라고 제발. 아무 짓도 하지 말고 그냥 잠이나 자. 너무 힘들어. 그리고 국민의힘 너희들도 해체해야 돼. 어? 어차피 내란 옹호당이니까 법률에 의해서 해체가 되겠지만 스스로 해체를 하는 것이 그나마 국민들에게 보답하는 길이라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정말 김민전이 때문에 너무너무 힘든 날이었고 국민의힘 때문에 너무너무 비참한 날입니다. 잠민전, 너는 좀 잠이나 자라. 본회의장 따뜻해. 거기서 그냥 자. 숙박도 안 받을 테니까 거기서 그냥 잠이나 자라고.